부딪혔어? 싸우고 있어? 어, 쟤 도망가고 있어! 잠깐만! 너 집으로 돌아가봐, 친구야. 에반데? 일... 아, 아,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 공식 수배드립니다. 여러분에게 공식 수배드립니다. 어디 가서 쟤야? 쟤야? 좋아. 우리 회사에 왔던 환상체 한 놈이 탈출했습니다, 여러분. 놈을 잡으시는 분에게 상금! 상금 드립니다. 또 달린다! 저놈 또 달린다고! 어, 야찌모찌 아프잖아! 뭐야? 한번 부딪혔는데 이렇게 아프다고? 에반데? 어디 갔어? 잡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? 일부러 탈출시킨 거긴 한데 에바잖아. 너 어디 갔냐고. 왜 보이지가 않아? 여기 갔다. 일구사 와이 다시 잡아줘. 해줘.